안녕하세요, 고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인 ADHD 약 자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성인 ADHD 진단을 받고 가장 먼저 처방받을 확률이 높은 약이 바로 각성제죠. 각성제의 양대산맥, 콘서타와 메디키넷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에 답변을 해드리는 형태로 진행해 볼까 해요. 효과를 본 환자분들께 들은 말 그대로 전달해 드려 보겠습니다. 머리가 개운해지고 한 가지에 집중이 잘 됩니다. 안개 낀 것 같이 뿌옇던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요. 생각이 끊이지 않아 TV 채널을 여러 개 틀어놓은 것 같았는데 채널이 한두 개로 줄어들었어요. 항상 소란스러운 시장통에 있는 것 같았는데 방음 부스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일어나서 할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요약한다면 각성되는 느낌과 함께 주의 집중력이 향상되고 다른 과제로의 전환이 줄어들며 꼬리에 꼬리를 물던 잡생각들이 사라지고 감각적인 자극의 영향을 덜 받게 됩니다. 습관적, 충동적으로 하던 행동에도 자제력을 가질 수 있게 되죠. 각성제는 효과를 빨리 보는 편입니다. 가장 빠른 경우에는 최초 복용한 당일부터도 효과를 보고요. 먹은 당일부터 평소와 달리 머리가 개운하고 집중이 잘 되고 각성된 상태가 되었다고 하시죠. 그런데 이런 빠른 반응은 3분의 1 정도에서 경험을 하시고 다른 분들은 점차 용량이 증량되고 적정 용량에 도달하면서 점진적으로 효과를 느끼는 경우가 더 많았어요. 추후에 최종적으로 약 용량이 맞춰지고 다른 방해 요소가 없을 때 기준으로 볼 때 먹은 당일 바로 효과를 본다가 맞는 말입니다. 콘서타의 경우 먹고 12시간 정도 약효를 보고 메디키넷은 8시간 정도의 약효를 보게 되죠. 콘서타와 메디키넷은 동일하게 메틸페니데이트라는 성분으로 노르에피네프린과 도파민의 재흡수 억제제의 역할을 합니다. 두 약은 성분은 같지만 방출 기전의 차이가 나서 효과와 지속시간이 조금 다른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뇌신경세포들 사이 연접에 있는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의 농도를 올려줌으로써 뇌신경세포들 사이에 정보 전달이 더 원활해지도록 돕습니다. 두 신경 전달 물질이 인지기능 중에서도 주의 집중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건데요. 주로 도파민은 보상체계에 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 쾌락, 의욕, 주의 집중, 기억, 인지 등의 중요한 작용을 하고, 노르에피네프린은 주의 집중을 포함해서 각성도, 에너지, 작업기억 등의 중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ADHD 증상의 개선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각성제다 보니 교감신경계의 항진과 관련된 부작용을 일부 겪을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식욕이 줄어들거나 잠이 안 오거나 두통, 두근거림, 입마름 등이 있을 수 있는데요. 식욕이 줄어든다는 것에는 반가워하는 여성분들이 꽤 많기도 하신데 동시에 적잖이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드시다 보면 적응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어느 정도 뇌에서 사용할 연료가 있어야 주의 집중도 잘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적절한 밸런스가 중요하겠죠. 약을 드시고 불면이 생기는 분들은 아침에 더 이른 시간에 약을 먹어보거나 초기에는 얼마간 수면 보조, 약물을 병행하다가 끊으면 대개 무리가 없습니다. 그 외에 대부분의 부작용들도 초기에 얼마간 겪더라도 점차 적응이 되는 과정으로 가게 됩니다. 종합적으로는 4에서 5% 정도의 환자분들만이 부작용 때문에 약물 복용을 중단하게 된다고 연구된 바 있습니다. 약물을 사용하면 안 되는 금기에 해당하는 경우는 이렇습니다. 녹내장, 중증의 틱 또는 중증의 불안 증상을 가진 분. 앞서 밝혔듯이 교감신경계가 항진될 수 있기 때문에 안압이 올라가거나 불안 증상의 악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도파민 농도가 올라가면서 틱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래도 신중하게 사용할 수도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데요. 경련 병력이 있는 분 또는 정신증을 가진 분입니다. 경련의 역치가 낮아지거나 도파민 농도 증가로 정신 증상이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치료자와 함께 주의 깊게 보면서 사용해야 해요. 혈압이 조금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서 고혈압을 가진 경우에는 고혈압 치료를 함께 하면서 혈압을 모니터링하며 경과를 살펴야 합니다. 그렇다고 고혈압 병력이 없는데 가족력을 가졌다고 해서 치료를 시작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요약한다면 녹내장, 중증의 틱, 중증의 불안 증상을 가진 게 아니라면 치료자와 부작용 여부를 상의하거나 모니터링하면서 맞춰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방 용량 이상을 과량 복용한다면 어떤 약이든 위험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논외로 하고요. 정상적으로 처방에 따라 복용하면 위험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마다 또는 체중에 따라 적정 용량이 있기 때문에 초기 용량부터 천천히 계단식으로 올려가면서 적응 여부를 살펴야 해요. 의존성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하는 암페타민과 달리 콘서타와 메디키넷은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의 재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의존성과 내성이 약한 편으로 봅니다. 그렇다고 금방금방 약의 용량을 올려야 할 정도로 효과가 쉽게 떨어지진 않아서 수년 이상 안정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가능해요. 투약하다 갑자기 중단할 경우에는 피로감, 수면 및 식욕 과다 증상을 경험하기도 하는데 시일이 지나면 회복되는 부분이라 심각한 의존성과는 결이 다릅니다. 오늘은 각성제로 알려진 콘서타와 메디키넷에 대한 궁금증을 1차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각성제에 대한 또 다른 궁금점들은 이후 영상을 통해 추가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평안한 마음으로 쉬어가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